연극계 고전 문학의 바람이 부는 건가요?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 중 하나인 햄릿이 세 번째 시즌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다.
삶과 죽음 사이에서 고뇌하는 덴마크 왕자 햄릿의 이야기를 다룬 햄릿.
일어서라! 움직여라! 돌아가야 한다!
과거 두 차례 공연한 햄릿에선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를 고민하는 햄릿을 다뤘다면 이번엔 죽은 자들의 시선을 통해 인간이 살아가야 하는 법을 고민하는 내용으로 재구성했다는데요.
다시 한번 그 목소리를 기억하라.
철학적인 작품인 만큼 배우들의 내공 역시 중요합니다. 원로 배우 전무송, 이호재 씨는 햄릿의 아버지이자 동생에게 살해당한 선왕 역으로, 정동환, 길용우 씨는 햄릿의 숙부 역으로 관객을 만나고요.
이런 사람들하고 연극을 안 하면은 이 시대의 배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참여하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연극을 하다 보니까 그동안에 제가 너무 모자랐던 부분도 많이 생각하게 되고, 왜 셰익스피어는 이렇게 어려운 작품을 써서 이렇게 혼돈 속에 빠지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연극계 대모 김성녀, 길혜연 씨는 햄릿의 어머니로, 손숙, 박정자 씨는 햄릿이 만든 연극 속에서 연기하는 배우 역할로 등장하면서 관록의 연기를 펼친다고 합니다.
참여하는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연습장 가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섬세한 연기로 정평이 나 있는 배우죠. 강필석 씨는 햄릿으로, 또 햄릿의 연인 오필리아 역은 그룹 FX 멤버이자 배우로 맹활약 중인 루나 씨가 맡았는데요. 세대를 아우르는 쟁쟁한 배우들이 함께하는 무대. 세 번째 시즌을 맞아 또 어떤 감동을 자아낼지 궁금하고 기대되는 연극 햄릿입니다.